네, 김규욱 선수께 질문했습니다. 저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컨디션이나 몸 상태 좀 어떠세요?
훈련 뭐 하고 해갖고 몸은 괜찮은.
네, 몸이 좀 많이 올라오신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뭐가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래요. 어떻게 보면 경주 내용 보면 어떠세요 좀?
훈련을 꾸준하게 해가지고 그런 대로 좀 올라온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경주 게임 풀다 보면은 꼭 한 번씩 그렇게 좀 제 입장에서 느꼈을 때 약간 한 번씩 좀 꼬인다 이런 게임이 좀 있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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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아직 강급자들에게는 조금 인지도 면에서 조금 밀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들긴 해요. 어떻게 보면.
솔직히 강급자들이라 그래봐야 근데 이제 별로 그렇게 의식을 하고 타지는 않는데 이제 게임 전개상 타다 보면 이제 다른 선수들이 이제 저보다도 일단은 그 선수들을 더 축구로 생각을 하고서 게임 되다 보니까 더 그런 경향이
네, 네, 정, 전개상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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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번 회차 출전 선수들 좀 살펴보셨나요?
네, 좀 많이 센 것 같은데.
어떠세요? 아, 그러세요? 생각하는 것 같은가요? 그래도 이제 득점이 있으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주에 대한 책임을 또 지셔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또 강자들과 어떻게, 좀, 어떻게 보면 좀 경합을 해서 이제 또 결승까지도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풀어나가시려고 생각해요?
네. 이게 기존에 그냥 단순하게 추입만 하는 게임을 하다 보니까 선수들이 제 타점이 뭐 추입하는 전까지 뭐 데려다 주면 좋은데 그게 아닌 경우도 많고 앞에서 그 전까지 뭐 전 게임까지 잘 가던 선수들이 갑자기 안 가버리는 상황도 발생을 하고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그 부분에 염두를 해가지고 뭐 선행이나 연습 때도 선행 연습은 많이 하거든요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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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연습 때 추입 연습을 하는 게 아니고 일부러 앞에서 선행 연습도 많이 하고 하다 보는데 이상하게 시합 때 선행을 가면 좀 제가 생각했던 입상권보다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저도 이제 선행을 자꾸 이제 꺼려하는 저기가 있는데 요번 주는 좀 들어올 때도 선행 자체를 좀 염두를 하고 타점을 좀 저번에 부산 게임 같은 경우에 좀 너무 무리하게 좀 길게 잡지 않았나 싶었다는 생각이 들고 그거보다는 조금 타점을 좀 낮춰서라도 선행도 염두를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
예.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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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앞에서 제가 생각했던 게임대로 안 풀린다 그런다 그러면 그냥 선행도 염두하고 게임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뭐 앞에 앞 선수가 어중간하면 뭐 지켜주거나 그럴 생각 없으시죠? 어떠세요? 좀? 그러다 또 당할 수도 있으니까.
요번 주 멤버들 특성상 제가 봤을 때는 지켜주다가는 뭐 그럴, 예.
네. 그쵸. 뒤에서 훅 날라가는. 네. 어떻게 보면 또 힘쓸 수 있는 선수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힘을 쓰기, 쓰는 게 아니라 이제 김민규 선수 뒤에다 견, 두고 이제 견제해 나가는 경주를 또 염두에 두는 그런 작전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어떠세요? 그런 상황이면.
이번 주는 무조건 병주 걸리면 무조건 쏠 거예요. <laughs> 승부할 거예요.
아, 그러세요? 아, 그 지금 점수대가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좀 더 하, 좀 안정권 아니죠?
<laughs> 제가, 예. 저는 올 상반기 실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좀 올라가긴 좀 연승 아니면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실격 있으세요? 네, 아. 아, 네. 그, 그만큼 또 승부를 걸어야 될 시점이기도 하네요.
예.
컨디션이나 몸 상태 괜찮으시죠?
예, 훈련도 많이 했고 몸도 괜찮습니다.
네. 예. 뭐 협공까지는 생각하시나요? 어떠세요? 또 지역 선수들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.
이제 뭐 전법적으로 맞는다 그런다 그러면 어느 정도 협공이 가능하겠지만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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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무리해서.
아니면 이제 뭐 게임이 전개상 아, 내 뒤에다가 우리 쪽 제 연대되는 사람을 깨워놓고 내가 이제 주도를 해야겠다 싶을 때는 그런 정도는 염두를 하고 타겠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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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일단 뭐 소리대로 타는 게 맞는 거겠네요.
예.
힘쓰는 선수가 있으면 어떠세요? 끌어내서 좀 뒷선수 견제해서 또 추입 기회 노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그것까지 또 염두하고 계시나요?
이게 근데 끌어내고 그런 게임을 하게 되면 예전이랑 좀 틀리게 이제 선수들이 이제 적당히 좀 몸싸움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제는 뭐 그냥 밑에 있는 선수를 그냥 <laughs> 서로 같이 저기 하자는 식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게임보다는 그냥 예,
네, 예, 네, 그렇죠. 네, 네. 그냥 앞자리에서 푸는 게 힘쓰거나 그냥 마크해서 기회 노려서 젖히기 노리는 게, 아, 그래서 뭐 컨디션 괜찮으시니까 집중 잘하시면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예, 멋진 승부 기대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정재환 선수께 질문했습니다. 저는 경륜의 권승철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상반기 때 하필 시작하자마자 사고를 당하셔가지고 좋다 말았어요.
네. 네.
예, 어떠셨어요? 그때 당시 상황이라든지 뭐 부상 여파라든지 뭐 병원에 입원하셨던 것 좀 간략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.
아, 당시 당 일월 이십사일
일월 말에 일월 이십 며칠 날이었어요. 예.
당시 제가 너무 뒤쪽에 있어가지고 급하다 보니까 안으로 팠는데 앞에서 넘어져서 어떻게 낙차가 됐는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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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, 그건. <laughs> 예, 제가 잘못해서 넘어진 것 같아요.
아, 그래서 근데 부상은 어떻게 좀 크게 당하신 건가요?
예, 쇄골 골절됐는데요.
공백? 예.
바로 다음날 수술하고요.
예.
한 달 정도 이제 쉬면서 회복하다가 이제 고정로라나 이제 웨이트 가볍게 하고 이제 회복 좀.
예. 어느 쪽 쇄골이 나간 거예요?
왼쪽이요.
아, 왼쪽이요?
네.
아, 언제부터 그럼 본격적으로 훈련하신 거예요?
자전거 탄 지는 한 사월 달부터는 탔는데.
아, 그러세요? 그럼 준비는 나름대로 충분히 하셨겠네요.
네. 네, 네.
문제는 경주감이.
네, 감각만, 네, 했습니다.
예. 예. 어떠세요? 좀, 조금 좀 좋아질만 하다가 사고 당하셔서 좀 흐름이 깨졌는데 또 새롭기도 할 것 같아요.
네.
그 공백기도 꽤 있었고 올해 첫, 거의 뭐 첫 경기다시피 한 경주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임하시고 생각하세요?
네. 네, 네. 근데 몸 상태는 뭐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회복된 것 같은데요.
예.
빨리 그 적응을 빨리 하면은 뭐 빨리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이번에 저도 뭐 만만치는 않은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.
네.
네, 강자들하고 좀, 좀 차이 나는 선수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풀어나가야지 또 입상권까지 자신감을 찾을 수 있을까요?
네. 원래 하던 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자리에 맞게, 예, 위치에 맞게 입사, 최대한 입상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
네. 네. 예. 뭐 좀 끌어내는 것도 좀 생각하세요? 부상 때문에.
네, 자리가 끌어내는 자리면 끌어내고 뒤에 뭐 마크 자리가 되면 마크하고 생각이죠.
네. 아, 그래.
네.
몸싸움도 좀 염두하시는 건가요? 어떠세요?
네, 낙차에 대한 트라우마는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러세요?
네.
아, 그럼 뭐 컨디션은 뭐 많이 끌어올리신 건가요, 그러면?
네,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선행은 좀 힘드시겠죠?
네, 선행은 좀 부담스러워요.
<laughs> 아, 그러세요?
네.
요즘에 뭐 동서울팀 선수들 뭐 몇 명 탈당해서 건너왔는데, 네, 어때요?
네.
좀 훈-, 훈련 분위기는?
어, 지금 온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자세는.
네.
예.
아, 그러세요? 뭐 컨디션이나 몸 상태는 낙차 전하고 지금 비교했을 때 한 컨-, 어느, 어느 정도 차이 나나요?
거의
한 칠십?
한 칠, 팔십 퍼센트 정도 그래도 회복된 것 같아요.
그 정도요? 예. 뭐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건가요?
네.
아, 그러세요? 어, 자신감 있는 경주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 네, 이명현 선수께 질문했습니다. 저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예.
예, 날씨 좀 많이 풀렸는데 훈련은 좀 어떻게 하고 계세요?
아, 뭐 평상시처럼 하고 있습니다.
네.
꾸준히는. 예.
아, 그러세요? 이제 올라오실 시점이 많이 지난 것 같아요.
예.
근데 <laughs> 아직까지는 뭔가 좀 꼭 인지도에서 좀 밀리시는 것 같기도 하고 경주도 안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답답하실 것 같기도 하고 어떠세요?
아, 뭐 이제 현실인 것 같아요.
네.
이것이 이제 뭐 받아들여야죠.
아, 그래? 아, 그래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시잖아요.
<laughs> 예.
이제 극복하실 시점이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떠세요?
아, 아, 이제 선수들, 이제 선발 선수들도 기, 기존의 선수들이나 뭐 또 이 우수에서 떨어진 선수들 아니 뭐 다 실력들이 이제 거의 이제 뭐 많이 좁혀진 상태라 좀 비집고 들어가기가 좀 이제 좀 현실적으로 힘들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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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 예.
아, 그러세요? 그래도 뭐 기습 같은 것도 충분히 가능하시지 않을까 생각 가져보는데 어떠세요?
아, 글쎄요, 이제 자신감 결, 결여라고 그럴까요?
아직까지는?
이제 좀, 이 선행을 가도 이제 입상을 좀 못할 것 같은 그런 이제 좀, 예, 그래서 좀 자신감이 좀 떨어진 상태라 그냥 뭐 섣불리 못 가겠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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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요? 아, 그래도 이명현 선수 인지도가 있어서 선수들을 이렇게 쉽게 이렇게 무시하실, 무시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잖아요.
예.
어떠세요? 좀 경주 들어가면?
아니던데요.
아, 그러세요?
<laughs> 예.
그래서 자리 잡기는 좀 어떠세요?
예, 자리 잡기 힘들던데요. 예, 예.
아, 그러세요? 어, 요번에 차 뭐 선발급 선수들 좀 대충 살펴보셨어요?
예, 어, 뭐 이번 주도 그닥 넉넉하진 않던데요.
예.
넉넉하진 않던데요.
뭐 어차피, 어차피 뭐 힘쓰는 선수를 빼면 충분히 요, 요번에 차만큼은 좀 자신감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가져보는데.
예. 뭐 최선을 다해봐야죠.
지금 상황에서 어떤 게 입상하기 가장 좋을까요?
뭐 이제 아마 추입이 그래도 전 저는 이제 젖히기 추입은 선행은 좀 힘- 무리수 같고요. 뭐 젖히기 선행이나 이렇게 좀 제 타임이 온다면은 그게 좀 그렇게 운영할 생각입니다.
예. 네. 아, 강자들끼리 또 이제 이명현 선수 좀 견제하려고 좀 활용해 나가려고 하게 된다면 어떠세요?
예.
어쩔 수 없이 또 힘을 쓰거나 좀 끌어내셔야 될 것 같은 분위기 같은데
예, 그렇죠. 이제 끌어낼 생각까지만 뭐 하고 있죠. 뭐.
네.
예.
몸싸움이 부담되잖아요.
그럼 부, 부담되죠. 부,
어떠세요? 그런 상황이라면?
<laughs> 몸 사려야죠.
<laughs> 아, 지금 좀 그 정도인가요?
<laughs> 예.
<laughs> 네.
예. 아니, 다치면 안 되니까요.
네, 예.
예.
아, 그럼 뭐 딱히 뭐, 그 뭐 컨디션이 떨어지거나 뭐 부상이나 뭐 그런 건 없으신가요?
예, 그런 건 없습니다. 지금 현재는.
뭐 이제 뭐 한, 이제 단추만 잘 깨면 바로 자신감 찾는 거 아닌가요?
예. 그럴 수도 있겠죠.
네.
예.
그만큼 몸 상태 되시는 거죠.
예.
지금 훈련은 좀 어떻게 하고 계세요? 계속해서 이제 꾸준하게 이제, 예.
예, 훈련은 뭐 평상시 같이 꾸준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.
예.
나주 경기장 자주 찾으고요.
예.
기회 잡으실 때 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아니, 젖히기 같은 것도 한번 보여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 다져보는데, 만만한 편성이라면 어떠세요? 너무 조금 소극적으로 좀 끌려다니는, 다니시는 경주를 좀 많이 하셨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.
예, 아유, 항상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뭐 이렇게 하- 되다 보니까 그런 타임이 안 나오더라고요.
네.
예, 전체기에 그런 타이밍이 예, 좀 나오기가 힘들더라고요.
네, 아, 아, 네, 네. 아, 타이밍 잡으면 후미 견제까지 가능하지 않을까?
요즘에는.
어차피 강자들 요번에 보니까 좀 서로 좀 견제 나가다가 못 넘어설 수도 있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.
예, 예, 아무튼 게임 상황에 봐서 뭐 <laughs> 대처를 해야죠.
네. 아, 그러세요?
예.
빨리 좀 자신감 찾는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.
예, 권영화 선수께 준비했습니다. 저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몸 상태 좀 어떠세요?
몸 상태 괜- 좋, 괜- 괜찮습니다.
예.
네.
뭐 몸 상태가 살아날 시점이 많이 지난 것 같긴 해요. 어떻게 보면.
아, 그렇죠.
예. 왜, 왜 이런 문제가 이렇게 발생한 건가요?
예. 아니, 뭐, 훈련은 그전이랑 계속 똑같이 하는데, 이제 뭐, 훈련 방법을 바꾸다가, 이제 뭐, 그, 세팅이나 이런 것도 바꿨거든요.
네. 네. 네.
자전거도 좀 바꾸기도 하고, 스파이크도 좀 만지기도 하고 해서, 그것 때문에 이제 좀 변화가 오히려 저한테는 좀 안 좋게 좀 작용이 많이 됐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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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서 그러면 좀 원래 또 복귀하신 건가요? 아니면 계속 그 변화를 좀 적응하기 위해서 노력을 중이신 건가요?
예, 그, 그걸로 이제 적응 좀 해보려고 이렇게 계속 하다가 지금 이제 좀 많이 안 좋아져서 다시 그 전의 상태로 이제 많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.
네. 네. 아, 그러세요? 지금 뭐 점수도 조금 위험할 시점까지 떨어진 것 같긴 해요. 어떻게 보면.
예, 예.
예. 이제, 이제 승부 걸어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예, 어떠세요? 좀 몸 상태나
뭐, 아니, 그 지금 많이 이제 전의 상태로 회복이 되고 있는 과정이고요.
과정인가요? 네.
예, 좀 많이 어느 정도, 그러니까 이제 그전에는 막 연습 때도 이제 실력이 다 안 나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, 근데 이제 지금은 뭐 연습 때도 시속도 다 나오고 이제 어느 정도 회복 이제 시합 때만 이제 다시 그 시합 컨디션을 찾아가는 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.
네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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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 인지도도 많이 떨어지긴 한 것 같긴 해요. 어떻게 보면.
네, 네.
네, 선행 시속도 아직까지는 조금 밋밋한 것 같기도 하고.
예, 뭐 그렇습니다.
예, 어떠세요? 어떻게 좀 힘쓰시는 건가요? 그렇게 되면?
예?
힘을 쓰는 게 맞는 건가요? 어떠세요? 지금 상황에서 돌파구가 필요할 것 같긴 한데.
아, 아, 뭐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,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시- 연습 때 이제 그게 나오기 시작하고 있거든요.
네. 아, 연습 때요?
예, 연습 때 벌써 그전에는 이제 안 나왔다고 하면 이제 다시 이제 나오기 시작하니까 예, 그것을 이제 시합 때만 발휘만 된다면 뭐 충분히 뭐 성적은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예. 네. 네. 아, 아, 주도하는 게 맞는 건가요? 어떠세요? 좀?
예, 뭐 저는 주도하는 시합을 하려고 합니다.
네. 아, 이번에 차도 보니까 편성 자체가 조금 힘쓸 수 있는 선수들이라든지 후미에서 기다려주지 않는 선수들이 꽤 있는 것 같기도 해요.
예. 네.
어떻게 보면.
음,
네. 그런 상황이 또 발생되면 어떠실 건가요? 어떠실지 좀 궁금하거든요.
어, 뭐 일단은 제 기량을 다하는 게 먼저 목표고요.
네. 네.
그리고 뭐 제가 힘만 제대로 사용이 된다면 뭐 솔직히 뭐 크게 어떤 선수고 상, 사, 상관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. 그쵸. 네. 그쵸. 네. 힘대결에서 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또 다른 선행 선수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지금 상황에서 점수가 많이 낮아지셔서 편성 자체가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또 서두르는 게 맞는 건가요?
네네. 예, 예. 어, 근데 무턱대고 서두르진 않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좀 기다렸다가
그냥, 예, 그, 그, 이제 저랑 만약에 이제 같이 힘대결을 하는 선수랑, 예, 있다면 그 선수와 이제 견제를 통해서, 예, 제 승부거리를 딱 맞춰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
가 있다면, 예, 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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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젖히기도 충분히 가능한 건가요? 어떠세요? 예전에 많이 보여주셨던 것 같은데.
예, 뭐, 젖히기도 타이밍상 나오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예.
지금 보면 마크보다는 아무래도 앞선에서 힘이나 자리 잡지 못하면 젖히기 위해 노리는 게 맞는 건가요?
예. 예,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뭐, 그러니까 실력이 안 되면 물론 마크 추입도 하고 막 이런다고 하는데 그 연습 때 뭐 시속이나 이런 거 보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고, 예.
아, 그렇죠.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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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죠. 네, 저, 네, 네, 예. 아,
그래서 나이가 먹어서 이제 힘이 딸리고 이제 실력이 안 될 때 그런 거를 이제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, 예.
네, 예, 그렇죠. 네, 네, 네.
얼마든지 가능합니다.
뭐 기회만 잡으면 뭐 옛날에 그런 컨디션 발휘할 수 있는 거잖아요.
예, 예, 얼마든지 예, 가능합니다.
예. 그런 기회 이번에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예, 홍영기 선수께 질문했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저는 경륜왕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준비는 잘 하셨나요? 어떠세요?
네, 뭐 오래 쉬고 나서 <laughs> 운동 지금 시작한 지 한 두 달 정도, 두 달 재활 훈련 한 일 개월 하고 정식적으로 이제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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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뭐 인터벌 시작한 지는 한 한 달 예, 정도 됐어요.
한 달이요? 예. 예. 강급하셔가지고 또 자존심도 좀 많이 상하셨을 것 같은데.
근데 뭐 서- 성적이 뭐 안 좋아서 떨어진 건 아니고 다쳐서 게임에서 못 찾아먹고 떨어진 거라 가지고 일단은 강급 일단 돼서 저기 뭐 다쳐서 나온 거라서 아직까지 뭐 그렇게 뭐 큰 욕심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.
네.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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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네. 아, 그러세요.
<laughs> 예,
전과 지금 비교했을 때, 낙차 전과 지금 비교했을 때 어떠세요?
예, 예.
보면?
몸은 한 뭐 따뜻하고 이런 거는 거의 비슷한데요.
네. 네.
이제 뭐 제가 힘쓰고 하는 거는 아직 시합 때 힘 써보지를 않아가지고 그래서 뭐 연습 때에 비하면 지금 한 넘어지는 거 한 팔십 퍼센트에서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예, 몸을 만든 것 같은데, 예,
네. 예. 예. 아, 아, 그래서 직전에 차는 편성도 좀 수월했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예, 뭐 지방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좀 성적이 그나마 좋았던 것도 이제 편성이 좋았고 지방이어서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앞에 이제 가주는 사람이 계속 있어가지고 그래서 성적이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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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, 예. 네, 예. 네. 한 번쯤 좀 힘을 쓰지 않을까 생각도 가져봤었었는데 조금 편안하게 가셔서 이번 회차가 조금 뭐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거든요.
예, 그렇죠. 근데 뭐 지방 시합에 비해서 지금은 광명 시합이 많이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.
네. 그쵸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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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이제 사람 어, 들어온 사람들을 보니까
많이 좀 타이트하다. 네, 예, 네.
그래가지고 확실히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어떻게 게임이
<laughs> 네.
진행돼봐야 알겠고, 예,
네, 네. 아, 지금 뭐 그래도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뭐 인정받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해요.
예, 자리 받는 데에서는 괜찮을 것 같은데 혹시나 거기에서 이제 뭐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기에 맞게끔 이제 제가 뭐 어떻게 판단을 하고 움직여야 되는데 그게 이제 뭐 넘어지기 전처럼 빨리빨리 움직여줘서 그게 될지 안 될지는 예.
네. 네, 예, 예. 네. 네, 네, 네. 네. 예. 예. 네. 아, 네, 네, 예. 아, 선수 파악에는 큰 문제 없으시죠?
선수 파악은 뭐 제가 모르더라도 뭐 주변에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예.
네. 그쵸. 네, 네, 예. 네, 예. 마크 추입이 우선인가요? 지금 상황에서.
일단은 마크 추입으로 포커스를 두고 이제 혹시 모르면 뭐 젖히기라도 힘 써야 될 부분이 있으면 힘을 써야 되겠죠.
네. 네. 예. 네. 그쵸.
예.
예. 기다리진 않으실 거죠? 앞에서 이제 어중간하게 나오면 요즘에는 뒤에서 나오는 선수들 꽤 있어서 예, 덮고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협공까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렇죠. 예. 예. 아직까지 뭐 저번 주에서도 저번 주 아니 저번 주 이제 창원시합에서도 그렇고 기존 이제 뭐 미원 팀 선수랑 같이 이제 이틀을 탔는데
네. 네, 예. 네, 예.
마음으로는 연대를 하고 싶은 생각이 굴뚝인데 예, 그게 몸처럼 막 움- 움직여주지는 않더라고요.
네. 네, 안, 안 되나요? 아, 그래서 일단, 일단 뭐, 예.
예. 일단 제가 먼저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.
그쵸. 예. 끌린 대로 좀 타는 게 맞겠죠.
예.
그 광명은 지방과 다르게 또 결승이라는 게 있잖아요.
예.
그래서 성적에 따라서 또 못 올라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첫날, 둘째 날 성적으로 하니까.
예, 예. 그러니까 집중해서 이제 경주하셔야겠네요.
그렇죠. 예.
결승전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이번에서 보니까 좀 뭐 수도권 선수들도 많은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뭐 미원 쪽 선수도 있는 것 같고 좀 복잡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
뭐 결, 예. 그렇죠. 근데 뭐 지금 있는 지역 연대가 우선이긴 하니까 그거는.
네. 예, 그렇죠.
예. 일단 뭐 결승 경주는 뭐 첫날, 둘째 날이 뭐 잘 풀린다는 가정하에 결승을 간다고 하면 결승 경주는 뭐 제가 저번 주에도 타봤지만 확실히 틀리긴 틀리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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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다르죠. 예.
평경주보다는 사람들이 이제 욕심을 많이 내는 경주이다 보니까 이번에도 뭐 당연히 그럴 것 같고 이제 멤버도 창원 때보다는 더 강한 것 같고, 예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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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강하죠. 예, 예.
그래서 뭐 따로 일단 뭐 첫째 날, 둘째 날 다 보고 그 사람들의 이제 전략을 좀 챙겨봐서 결승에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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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몸싸움을 해야지 바로 올라가실 수 있잖아요. 어떠세요? 몸싸움까지 염두하고 계십니까?
그쵸. 근데 낙차로 이제 <laughs> 뼈 부러져서 창원에서도 이제 조금 조금씩 몸은 데이긴 데였는데
아, 그러니까. 네. 네.
막 그렇게 심한 몸싸움은 아니고는 그 정도까지는 예, 가능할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 예. 어, 뭐 자리 지키거나 뭐 그런 거는 뭐 자신 있으신 거예요?
예, 그런 거는. 예.
밀어내실 생각은 없으신 건가요?
제가 급하면 아마 그거라도 <laughs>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
<laughs> 아니, 아, 그거 하면 좀 빨리 올라가실 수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러면 이번 주만 이제 연승하면 올라갈 수 있으니까.
네, 그, 그러니까요.
근데 제가 칠 개월 이제 다치고 나오면서부터 저번 주 타기 전, 전까지는 성적이 그렇게 조, 좋게 나올 거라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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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번 연도까지는 뭐 우수에서 일단 몸 만드는 목적으로 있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번 주에 어떻게 성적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이번 주 들어오면서 약간 연승 욕심이 조금 생기더라고요.
네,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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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연승을 일단 하고 왔으니까 이번에도 그 중점으로 타야 되긴 하는데
네, 예, 네,
모르겠어요. 딴, 남, 뭐 연승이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남들도 도와줘야 되고 운도 따라줘야 되니까.
네, 그렇죠. 네, 예, 네.
예.
추입 대결이라면 어떻게, 어떠세요? 좀 자신 있으세요? 이번에서도 추입 좋은 선수들 꽤 있어서.
추입은 뭐 추입해서 못 들어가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예.
네. 아, 예, 예. 네.
추입은 뭐 그나마 괜찮을 것 같은데 이제 조금 문제되는 게 선, 자력 승부나 이제 젖히기도 이제 상 봐서는 이제 쌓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기존만큼 뭐 초수라든지 그런 게 나올지는 아직 의문점이죠.
아, 자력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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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, 네. 일단 프로, 네.
예.
아, 예. 집중 잘하시면 빨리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그렇게 해야죠.
빨리 올라가시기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최영진 선수께 질문하겠습니다. 저는 경륜의 권승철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예.
예. 지난 대상 경주 때 첫날부터 좀 안 풀렸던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
예.
어떻게 보면.
예.
네. 어떠셨어요? 적극적인 연대가 아니라 조금 궁합이 좀 안 맞는 것 같은 마지막 날에도 그런 느낌인데 잘 안 풀리는, 안 풀리는 건가요?
예. 음. 그래서 지금 제가 몸이 조금 가라앉아 있다 보니까 좀 아무래도 이 다리면이나 이런 면에서 조금 약간 그럼 뭐 그때도 뭐 적극성을 띄고 했으면 괜찮은데 또 타다 보니까 예, 그런 것 같아요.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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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몸 상태가 왜 이렇게 다운되신 거예요?
이제 뭐 초반에 뭐 자전거 한 몇 대 바꾸고 이러니까 여기 자전거 좀 안 맞다 보니까 좀 많이 이렇게 좀 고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예. 예. 아, 점수도 조금 떨어지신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좀 인지도에서나 조금 밀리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요즘 들어서 들어요.
예, 네, 예,
이제 돌파구를 이제 찾으셔야 될 것 같은데 저력이 있으시니까 어떻게 좀 풀어 나가셔야 될까요?
네. 아니, 지금은 지금 아직까지는 몸이 좀 깔아져 있으니까 지금 이제 조금씩 또 올리려고 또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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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렇게.
아, 올리시는 거는 이제 뭐 어떤 뭐
아니, 급하게 생각 안 하고 뭐 꾸준히 또 운동하다 보면 또 다리가 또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예, 그렇게 생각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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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연대 없는 경주, 친분 선수 없는 경주가 오히려 좀 편하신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. 어떻게 보면. 그러진 않나요?
예, 뭐 연대 있으면 또 편할 때도 있고 뭐 거기 내가 뭐 다리가 되고 이러면 또
네. 네.
뭐 더 잘 될 수도 있는 그런 경우도 좀 많고 그래요.
네. 음. 이번에 차 좀 뭐 강자들 몇 명 있긴 한데 어떻게 보면 또 궁합도 잘 맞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기도 하거든요.
네.
어떻게 좀 풀어 나가시는 게 맞는 건가요? 최근 몸 상태로 봐서는.
뭐 그래서 지금 제가 몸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라서 예, 뭐 제 나름대로 뭐 일단 게임 일단 흐름대로 일단 가지 않나.
네. 아, 흐름, 흐름이라면은 뭐 앞선에서 뭐 기회가 되면 좀 힘쓰시는 것도 좀 가능하신 건가요?
예, 예, 한번 해보고 하려고 할 생각.
네. 네. 끌어내는 건 어떠세요? 좀.
모르겠어요. 지금 끌어내고 이렇게 별로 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.
네. 네, 그렇죠.
예, 예,
그러긴 한데. 어, 이번에 차 보니까 좀 끌어내려고 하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그렇게 된다면 강자 뒤에 막혔을 경우 어느 정도 몸싸움도 좀 생각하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어떠세요?
예, 예,
그런 부담에 대해서 컨디션 좀 떨어지신다고 하니까.
예. 모르겠어요. 저도 확실히 음, 게임을 타봐야지 알겠고, 예, 좀 몸 상태가 별로 안 좋다 보니까, 예.
네. 아, 뭐 자전거 때문에 몸 상태가 안 좋으신.
예, 자전거 이제 일단 막 세팅 있는 게 좀 안 맞다 보니까 조금 많이 지금 거기에 대해서 이제 훈련 이런 게 좀 약해지다 보니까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럼 그, 그 좀 적응해 나가는 단계인가요? 아니면 계속해서 이렇게 교체하면서 이렇게 찾아, 아, 적응해 나가신 단계.
저, 아니, 적응해 나가는, 예, 예.
뭐 지금 상태에서 오히려 더 부담 없이 경주를 펼치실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.
음, 근데 저도 이제 심적으로 좀 약간 그런 게 있어 놓으니까, 네, 좀, 일단 <laughs> 예, 몸 상태가 좀 그렇지.
네. 네. <laughs> 아, 선행 나섰을 때는 어떠세요? 좀 뒤에 선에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조금 최영규 선수가 시속감만 좋으면 궁합이 괜찮은 선수들이 많아서 어떻게 좀, 좀 지켜주거나 좀 함께 들어갈 수 있는 상황도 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뭐 최영규 선수의 선행 시속인 것 같은데 어떠세요?
네. 네, 시속이 그래 저도 연습 때만큼 지금 연습 때 이렇게 해보고 이러니까 그렇게 많이 속 잘 나오는 편은 아니더라고.
네, 예.
그래서 뭐 그래서 일단 힘 쓸 수 있으면 쓰고 좀 마크 뭐 있으면 마크 정도 해가지고 들어가는 쪽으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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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빠르게 나갈 선수 있으면 최대한 좀 짧게 가져가는 것도 맞겠죠?
예,
예. 좀 빨리 좀 자신감 찾으시고요.
예,
또, 또 멋진 승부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.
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